이 구째 때립니다.
아, 넘어갔어요.
한유섬의 타구는 높게 멀리 그리고 깊게 그랜드슬램! 길고 긴 승부의 마침표를 에스씨 랜더스 캡틴 한유섬이 찍습니다. 누구나 상상할 수 있지만 누구나 할 수 없는 그 일을 한유섬은 해냅니다. 그리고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한유섬을 보유했기에 이 경기에서 최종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칠 대 삼 경기 끝.
자, 한유섬 선수가 이 위기 상황에서 팀이 전체적으로 위기 상황이었잖아요.
네,
자, 캡틴으로서 이 마지막 한 방을 확실하게 보여주네요.
그렇습니다. 치는 순간 한유섬도 그리고 모든 이가 알 수 있었습니다. 중요한 순간에 등장했던 오늘의 영웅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주장 한유섬이었고요. 끝내기 만루 홈런. 양 팀의 시즌 십육 차전이 이런 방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